다 브이아이피로 긁어버렸습니다. 사진 찍기. 똥빵 두 개.
아, 초코 천 원 더 있어요.
네. 장난 아니다.
대추 완전 갈아 넣은 거.
따뜻한 걸 먹어야 돼. 어른이, 어른이 되면. <laughs> 우리도 어른인데. 와. 나 여기 꼬스코 맛있, 맛있는데?
아메리카노.
너 직접 볶아 먹는 게 처음이다. 아픈 거 이제 조금 괜찮아 먹으니까?
약 먹었어.
어. 자극적이지 않겠어? 셀시우스라는 거야.
주,
먹고 맛을 품평해줘.
아, 엄마가 나 양파 이거 몸에 염증에 좋다고 그 당, 당뇨랑 살찌는 거 그래서 엄마가 야, 양파즙을 줬었는데 그 맛없어서 안 먹어.
응, 맞아. 이거 염증에 최고잖아. 어, 그니까.
다낭성 난소 주고 나한테 필요한 거다.
응. 어, 요산 감소 필요하지. 요산 수치 높잖아.
음.
그치?
요새 근데 많이 낮췄는데 입안 개 비만
<laughs> 응.
물과 함께 복용.
하루에 한 번만 먹으면 돼. 마셔봐봐.
이거를
어, 안에 되게 왜 연두색이네?
응
약간 그치? 잘 보여.
보여?
어, 이것도 약간 가루 같네. 물, 물.
응, 그 과립성이야 이것도.
응.
아무 맛이 안 나.
진짜?
응.
<gasps> 그러기가 쉽지 않은데 양파 그게. 나도 먹어볼래.
이거
어.
거의 맛이 안 나.
그래? 이거 성분만 쫙 뽑아낸 건가 보다.
그래서 음, 그래서 먹기 편하다.
그치? 나 먹어볼래.
그 뭐지? 그 안 먹은 걸로? 약간 다른 과립성 제품 먹으면 그 제품의 맛이 있어서 좀 나 먹기 힘들었거든.
응, 응, 응,
그리고 일단 이건 양이 작잖아. 다른 건 양이 많아.
응, 응,
그치? 맛이 많이 안 나서 괜찮아.
응?
그치?
맛이, 맛이 거의 없어.
거의 안 나. 그니까.
응?
좀 먹기 편해, 먹기 편하네, 이거.
짱이다.
응.
잘 만들어진 그거다.
그거 좋다. 어.
과립형 그거다.
어.
그치?
과립형인데 맛이 안 나서 좋네. 편하다, 이거 먹기. 이거 얼마나 있어, 양이?
왜냐면 이거 두 달치인 걸로 알고 있는데.
그래?
어, 응.
그러면 둘이서 먹으면 한 달치 되겠네. 아토피.
그러니까 그거 다 염증에 약간 포함되어 있는 그거잖아.
항염증이 제일 큰가 봐.
응, 응. 다 아토피나 이런 것들도 염증 반응의 일종이거든. <laughs>
감수성 돋는 저녁이네.
어때, 느낌?
음, 부드러워. 손톱 간지러워.
어떻게 내가 해주기에 편해. 어때? 되게 가볍게 할 수 있다.
부드러워.
이렇게.
아, 간지러워, 손톱.
<laughs> 내가 손톱이 너무 길어서 그래, 지금. 내일 내일 받으러 갈 거야. 같이 갈 수 있어?
내일?
응.
몇 시에?
여섯 시.
어, 그 시간 될 것 같아.
되게 부드럽게 갈리지. 그 예쁘게 이렇게 갈 수 있어. 이거, 이- 어, 이거 유리다?
미니 파마산 가루.
유리?
그래?
응. 청결이 우선이지.
나는 팍팍팍팍
<laughs> 섬세하게 나는 애.
대피지. 피부 약한 사람은 이거 하면 되겠다. 뭔가 이게 좀 더 부드러운 느낌이야.
그래? 그냥 편해서 좋아. 그냥 가볍게 작게 이렇게 잡고 그냥 이렇게 하- 하면 되거든.
아니, 그건 살이고. 와, 허옇게 된다. 이거 닦아봐야 돼, 물티슈.
난 이렇게, 이렇게 덜 익은 복숭아도 좋아해. 어때? 새콤새콤 맛있지?